안녕하세요. 크로입니다. 칼데라 케플러 플레이입니다.
이 아이오니언은 일시적으로 특이성을 안정화할 수 있었네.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 전까지 행성이 분열되는 걸 막은 셈이지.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에게 발견되지 않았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야. 암흑물질에 뒤덮여 있는 곳이라 외부에서는 지성체의 존재가 감춰져 있었을지도 모르지. 고스트, 조난 신호가 어디에서 오는 건지 찾았나?
여기 정착지에서 로디를 만났어요. 이곳 사람들을 도와준다면 초대에 대해 조사하는 걸 도와주겠다고 하네요. 믿을 만한 사람 같긴 한데 우연의 일치로 여기에 있다고 하기엔 이상해요.
하, 딱 봐도 우리만큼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
레이시가 작은 스푸트니크에게 연락해 당신들과 다음 방안을 모색하라고 하시더군요.
스푸트니크요?
다른 호칭이 있을까요? 수호자라는 호칭 말고요.
수호자는 이쪽이에요. 수호자라고 그대로 불러도 돼요. 저는 고스트예요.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고스트 씨. 아이오니언이 당장의 위험한 상황은 벗어났지만 특이성을 자극하면 이 소행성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한쪽에는 블랙홀, 다른 한쪽에는 집정관이 있으니 이들 입장에선 정착지를 봉쇄할 수밖에요. 그들은 오랫동안 당신이 주운 그 캡슐을 찾으려고 애를 썼어요. 마을 중앙에 있는 큰 장치로 가보세요. 아이오니언은 그걸 상대성의 제단이라고 부릅니다.
어딨냐?
소자, 우리를 이 소행성까지 오게 한 신호가 이 장치에서 강력하게 발산되고 있어요.
저 너머에 특이성이 있겠군. 아이오니언 덕분에 봉쇄된 상태일세. 방랑자 말이 맞다면 우리가 받은 초대의 발신지와 특이성의 근원지가 동일하네. 아홉이 여기 있는 것 같군. 일단 이 사실은 비밀로 하게. 지금 최우선 과제는 소행성을 안정화하는 거야. 아홉이 개입하려는 게 아니라면 걱정할 대상은 아닐세.
로디, 제단 앞에 도착했어요. 이제 캡슐을 어떻게 해야죠?
고스트 씨, 로디입니다. 잘 도착하셨군요. 아, 캡슐에 든 것을 마시라고 되어 있는데.
마시라고요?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군요. 절대로 안 돼요. 다시 말하지만 그 안에 있는 암흑 물질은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부어라, 부어라, 부어라! 부으라는 뜻이군요. 장치의 내용물을 부어야 합니다. 잠시만요. 여기 도면이 있었는데. 아이오니언 말은 통의 크기와 형태에 따라 동사가 바뀌거든요. 저는 아직 그 기준을 익히는 중이라서요. 대략 2리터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통 속의 내용물을 장치에 부어야 합니다. 그냥 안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소자, 고스트 씨. 이분이 아이오니언의 지도자 레베카 학장님입니다.
레베카 학장님.
학장이라는 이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멋진데요.
제가 아는 바로 아이오니언은 일종의 학문적 계급 체계를 사용하는데, 잠깐만요. 저 학장이라는 칭호를 들어본 적이 없단 말입니까?
없어요. 아이오니언식 이름인가요?
높은 지위를 나타내는 이곳 사람들의 말입니다. 아, 참고로 이 사람들은 수세기 동안 다른 인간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여기 온 것부터 엄청난 일이니 인내심을 가지세요. 제가 최대한 번역해드리죠. 수세기 만에 새로운 인간을 만나다니 정말 감격스럽다고 하시는군요. 아이오니언이 섬기는 신성한 이상현상이라 부르는 것이 제단 반대편에 있는데 특이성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제단에 넣었던 캡슐은 특이성을 억제하는 잠금장치의 고리를 안정화한다는군요. 학장님이 그걸 기묘체라고 부르던데 암흑물질의 집합체라고 합니다. 반대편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다면 그 잠금장치를 통과해야 합니다. 당신의 힘이 필요하겠군요, 수호자.
8개 더?
아이, 넌 또 뭐야. 터지네. 그걸 봤나? 궁극기다, 이 새끼야. 어디가? 어우, 피 좀 채우자. 어디로 갔어?
자, 로디. 그대가 여기 어떻게 오게 됐는지 더 말해주게나. 우리가 더 많이 알수록 해결책을 찾을 가능성도 높아질 테니.
제가 아는 건 4주 전에 그을린 옷을 입은 채 여기서 깨어났다는 겁니다. 어떻게 왔는지는 기억이 없어요. 제가 지구 출신이라는 건 압니다. 가족도 기억나고요. 하지만 그 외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빛의 운반자들이 깨어나는 방식과 비슷하군. 하지만 자네에겐 고스트가 없지.
네? 아무튼 전 살아있습니다. 아마 당신이 이곳을 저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래도 수호자가 기억에 복잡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꽤 자주 듣는 질문이지. 수호자들은 첫 번째 부활 전에 자신에 대한 기억을 잊게 되네. 그 기억을 잃는 대가로 빛을 얻게 되지.
안타깝군요. 잔인한 일처럼 들립니다.
방랑자, 내 메시지가 잘못 전달됐군. 내 주파수를 찾아. 난 더 이상 네온이 아니야.
말도 안 돼. 오린, 네온? 오린 어떻게 된 거야? 넌 완전히 아홉의 심부름꾼이 된 줄 알았는데 완전히 떠났잖아.
그래, 하지만 기억이 엉망이야. 전부 베티버. 젠장, 송신기 연결. 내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디서 쏘니? 아! 잘못 눌렀다. 아이씨. 양쪽에서 샌드위치 당해갖고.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아.
젠장 오린. 대체 왜 꿈이라도 먹은 것처럼 이상하게 말하는 거야?
비가 내릴 때 나는 흙냄새. 젠장, 난 아직 선형적 시간에 적응하지 못했어. 난 더 이상 사절이 아니야. 그만뒀어.
그만뒀다고? 난 네가 승천이라도 했거나 뭐 더 특별한 존재가 됐다고 생각했지. 사절을 그만둘 수 있다는 건 몰랐는데.
나도 몰랐어. 하지만 동기가 충분하면 모든 별빛이 될 수 있지. 넌 허물을 벗은 내가 자랑스럽겠지.
허물을 벗었다는 게 무슨 뜻이지?
말 그대로야. 내 몸을 되찾고 싶었어. 내 의지를 되찾고 싶었어.
여기가 맞나?
오린을 찾아야 해. 불쌍하게 겨우 신발이나 찾았으니 말이야. 위치 확인했다, 오린. 다시 네 목소리를 듣게 될 줄이야.
뒤죽박죽이야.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여기 왔는데 그게 뭔지 기억나질 않아. 답을 주고 있잖아. 기억이 흐릿하긴 하지만 분명 아홉은 새로운 사절이 필요할 거야. X축 근처에서는 찾지 못하겠지. 수천 년을 Y축 위아래로 뒤져서 찾으려 할 거야.
뭐야?
제 메시지가 닿았군요. 전 오린입니다. 한때 당신처럼 수호자였죠. 마지막으로 선봉대와 연락했을 때 아홉의 불완전함을 경고했었습니다. 이제 그 불완전함의 결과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당신이 바로 잡겠지만 방법을 모르겠네요. 제가 알던 모든 것은 흩어졌어요. 봉사에서 분리되어 거친 점토처럼 깎여나간 의지. 피를 흘렸지만 제가 이 선택을 한 이유가 있어요. 제 기억 속에서 그 순간에 손을 대면 불협화음이 밀려옵니다. 그리고 잡음 속에 묻힌 다른 형상이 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방랑자에게 진실을 전해야 합니다. 알 수 없는 지식에 물든 진실을요. 우릴 여기로 이끈 운명을 추적하는 걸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오린, 그만둔 다음 그냥 여기 왔단 건가?
체세포 분열. 정신 못 차리고 남의 신발까지 신고 있는 모습을 보이다니. 당신은 어떻게 지냈지?
뭐, 바빴지. 요즘은 여기저기 떠도는 대신 발붙이고 있는 일이 많아졌어. 새로 만나는 사람도 있고.
그거 정말 잘 됐네. 난 그럴 여유는 없었어. 내 전자들을 다루느라 너무 바빴거든. 그 사람은 누구야?
에리스 몬.
정말 취향이 소나무 같네, 방랑자. 두 사람 다 정말 잘 됐어. 진심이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